자, 일단은 뭘 한번 보실 거냐 하면 <clears throat> 3-29번 봅시다. 자, 3-29번. 1보다 큰 실수 k에 대해서 k가 있어요. K가 1보다 큰 상황인데, 자, 어디에서 끈 두 직선이, 자, 여기에서 뭔가 그었대요. 여기서 뭔가 K 1보다 큰 상황인데 0,k에서 0,k가 어디 있는지 일단 몰라. 그런데 얘 끈 두 접선이 서로서로 수직이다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럼 봐. 원 이렇게 있어요. 작은 원 이렇게 있겠지. 자, 작은 원이 여기 있는데 원의 중심이 얼마가 된다고? 0,0이라고. 그럼 0,0이면서 이렇게 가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내려오겠죠. 자, 이렇게 내려오는 상황인데 두 직선의 기울기가, 자, 뭐야? 직교한대. 그러면 접선을 긋잖아. 그러면 원에서 이렇게 접선을 긋는 거야. 근데 y축 위에 있는 점이랑 접선을 긋는단 말이지. 그러면 접선을 긋게 돼버리면 얘랑 얘가 뭐만 차이 날까? 부호만 차이 나잖아. 부호만 차이 나. 얘가 기울기가 m이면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m이 될 수밖에 없는데 얘랑 얘랑의 곱이 얼마가 된다는 관계가 나와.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관계가 나오니까 아, 딴 게 필요가 없어. 여기서 접선을 긋잖아요. 근데 그걸 그냥 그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을 수 있는 게 아니야. 기울기가 1인 거야. 기울기가 1인 상황에서 그을 수 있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지. 어떻게 가느냐? X의 증가량과 Y의 증가량이 같거나 부호만 반대가 되면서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단 말이거든. 오케이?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형태가 될 수밖에 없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딱 그었다고 쳐. 얘가 지금 1이거든. 그러면 봐. 자, 이제 조금 더 확대해서 그려볼게. 확대해서 그려보면, 자, 여기서 이렇게 쭉 가겠죠. 이렇게 쭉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간다는 얘기야. 이렇게 쭉 가는데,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냐? 여기 내접하는 여기 조그마한 완전 쪼꼬미 있잖아. 쪼꼬미. 여기 하나 있네. 맞지? 얘를 구해야 되잖아. 얘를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저 쪼꼬미를 저렇게 하면 너무 너무 작으니까, 자, 조금 더 컸다라고 치자고. 자, 이렇게 쭉 가는 거고, 얘가 여기에서 이 기울기가 1인 직선 마이너스 1인 직선에서 여기서 이렇게 그어졌다는 얘기거든. 얘가 지금 반지름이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 파란색 원이 이렇게 둘러치면서 이렇게 간단 말이지. 이렇게 갈 거 아니야. 됐어? 그러면 자, 지금 뭐냐? 외접하는 상황이니까 여기서부터 요만큼 요 반지름이 또 다시 어디까지 갈 거냐면 이 밑으로 갈 거란 말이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만큼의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R이잖아. 이까지 이해되시죠? 이까지 이해될 거란 말이야. 여기가 R이고, 근데 <clears throat> 요 길이가 얼마가 될 수밖에 없느냐면 루트 2R이죠. 왜냐하면 기울기가 1이니까 1대 1대 루트 2라서 루트 2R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뭐가 만들어졌는데? 자, 쭉 가가지고 굉장히 큰 원이 이렇게 있을 텐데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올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길이가 1이었다는 얘기고, 여기서부터도 뭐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이쪽도 이 부분도 1이 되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거잖아. 여기가 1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1이 되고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길이도 1이 되는 상황이잖아. 이해되세요? 이 길이. 여기서부터 이 길이가 지금 현재 이 길이라고. 이까지 해야 돼? 됐지? 외접해야 되니까 여기 들어있는 이 녀석과 이 녀석의 길이도 1이 되고 여기도 1이 되는 거니까 뭐가 만들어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새롭게 만들어지는데 요변의 길이가 얼마가 되는데? 루트 2 더하기 1의 R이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정리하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루트 2 더하기 1의 R이라는 녀석이랑 1을 딱 더하잖아. 그럼 누가 돼? 루트 2가 돼야 되겠죠. 1대 1대 루트 2니까. 그럼 R값 하나 만들어지겠지. 자, 그런데 어느 부분도 있어요. 저 밑에 가게 되면 좀 크게 했었을 때 한 이 정도쯤도 있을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이 정도쯤 쭉 가서 여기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 길이랑 여기서부터 이만큼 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이 길이랑 서로서로 같으면서, 자, 또다시 1대 1대 루트 2를 만족하는 것들이 있을 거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요 길이가 얼마가 돼요? 요 길이 나오죠? 요 길이 얼마가 돼? 1대 1대 루트 2죠. 오케이? 루트 2고 여기서부터 이만큼 길이가 얼마가 되는데? 어차피 1이잖아. 이 원은 고정되어 있으니까 얘가 1이잖아. 그러면 결국에는 루트 2 더하기 1이랑 루트 2 더하기 1이랑 여기서부터 이만큼 사이즈가 R이 되잖아요. 새로운 R, R2라고 합시다. R2, 얘가 R1이었고, 자, R2랑 그러면 뭐가 만들어졌는데? 빗변의 길이가 만들어졌지. 이 빗변의 길이가 누가 될 수밖에 없느냐면 빗변의 길이가 1대 1대 루트 2가 될 거니까 이거 R이잖아. 이 길이가 R이거든. 그래서 얘가 누가 된다? 루트 2 R2가 되겠지. 그러면 이 등식을 만족하는 R2가 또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얘도 놓치기 쉬운데, 자, 이러한 반지름도 있고요. 이러한 반지름도 있겠죠. 이러한 반지름도 있을 거란 말이야. 이러한 반지름도 있을 건데 더 있는 거예요. 여기도 붙어 있잖아. 여기도 붙어요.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뭔데? 여기 이거에 외접하면서 뭐다? 이 직선과 이 직선이 동시에 접하는 원이 여기도 있잖아요. 똑같은 원이 여기서 생길 거 아니야. 여기서 생길 거라고. 토탈 4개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토탈 4개예요. 외접하면서 직선, 이 수직인 직선에 외접하는 게 토탈 4개가 되는데 얘는 어차피 합동인 원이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겠네. 그래서 자, 여기도 1이 되는 거고 여기도 1이 되겠죠. 이쪽 부분에서 이렇게 내접하는 거니까 여기도 1이 되겠지. 그래서 R1 구하시고 R2 구하시고 1을 두 번 더해주면 되겠네. 이게 답이라. 오케이? 됐지? 그 계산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3-28번 있어요. 3-28번. 요 바로 위에 거 살짝 볼게. <clears throat> 자, 3-28번은 O1, O2, O3가 한 직선 위에 순서대로 있고, 자, O1, O2, O3가 순서대로 있대요. O1 있고 8이네. 얘가 8이래. 이만큼 떨어진 거리가 8이래. 그러면 얘가 얼마가 되느냐면 Q2야. 아, Q2가 아니라 O2야. O2. 그리고 다시 5만큼 떨어져 있대. 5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한 이 정도쯤 가겠지. 얘가 Q, 아이씨, 계속 Q라고 적어. O3래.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길이는 5가 되는 거야. 자, O1이 중심이고 O1이 중심이면서 반지름의 길이가 5가 된다 그랬으니까 한 요 정도쯤 가겠죠. 반지름의 길이가 5입니다. 5인 원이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지. 반지름의 길이가. 그 다음 두 번째 3이 남았는데 반지름의 길이가 3이래. 그럼 결국에는 3이니까 외접하겠죠. 지금 상황은. 자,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3이야. 자, 근데 거기에 제일 끝에 반지름이 2인 원까지 들어있으니까 아, 얘는 탁탁탁 외접하는 거야. 탁탁탁 외접하면서 자, 2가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이 외접하는데 문제에서 원하는 바가 뭐냐? <clears throat> 중심이 O3고 이런 원에 동시에 외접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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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접하고 있는 상황인데 문제는 이런 사이즈의 원이 있겠죠. 그리고 이런 사이즈의 원이 있겠죠. 점점 줄어듭니다. 이런 사이즈의 원이 있는데 문제는 누구한테서? 얘네들과 이 세 개의 원과 동시에 외접하는 거야. 동시에 외접하니까 어떻게 그려지겠어요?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얘기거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는 얘기인데 원이 뭐 여기만 있겠니? 위에도 있겠지. 그래서 아래 위 둘 다 포함하는 게 아니라 반지름을 구하라는 얘기야. 반지름 유일하게 동일할 거니까. 그래서 아, 얘를 뭐라고 잡을 거냐? 0,0이라고 잡겠죠. 0,0이라고 잡으면 얘는 뭐가 되느냐? 요걸 먼저 봐야 되겠지. 얘가 8,0입니다. 원의 중심이. 얘 같은 경우에는 5만큼 더 갔으니까 14,0라고 두시면 되는 거고, 각각의 원의 방정식들이 있을 텐데 원의 방정식들이랑 뭐예요? 여기서부터 이만큼이죠. 이렇게 중심 거리가 반지름의 합이랑 동일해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합이 반지름의 부분이랑 동일해야 될 거니까 얘가 누가 되느냐? 얘는 누군지 모르죠. A, B라고 두면 되겠지. 반지름이 누군지 모르니까 R이라고 두고 난 다음에 전부 다 좌표화해서 관계식을 풀어야 됩니다. 관계식을 풀어야 된다라는 얘기인데 첫 번째부터 봅시다. 0,0에서 만나는 거니까 a제곱 플러스 얼마가 되느냐면 b제곱이죠. A제곱 여기가 0,0이니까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5니까 여기 5랑 r을 더해주면 되는 거라서 5 더하기 r을 하고 제곱해주면 되겠네. 루트 씌운 게 저렇게 되는 거니까. 자, 얘랑 그 다음 여기 있죠. 얘는 원의 중심이 얼마가 된다? 8,0이 되는 거예요. 8,0이니까 중심 거리는 여기서부터 이만큼 중심 거리는 누가 될 수밖에 없어요. A 빼기 8의 전체의 제곱이고 그 다음 B제곱이 될 수밖에 없고 반지름이 3이고 R이니까 3 더하기 R의 전체의 제곱이 되겠네. 마찬가지죠. 제일 끝에 있는 이 지점이야. 이 지점 같은 경우에는 13,0가 될 거고 그래서 A 빼기 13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 끝에 있는 거는 얼마가 되는데 반지름이 2니까 2 더하기 R의 전체 제곱이 되겠네요. 맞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복잡하지 않겠네. 왜냐하면 여기서 얘 빼고 여기서 얘 빼가지고 AB에 관한 방정식 만들어서 그냥 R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어렵진 않겠네요. 자, 가봅시다. 그러면 <clears throat> 첫 번째 여기 1번식이 있을 거고 여기 2번식이 있고 여기 3번식이 있으니까 1번식에서 이거 계산 문제예요. 그냥 1번에서 2번을 뺍시다. 1번에서 2번을 빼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16a가 나오죠. 마이너스 16a인데 다시 빠지니까 마이너스 16a가 아니라 플러스 16a가 나올 겁니다. 64인데 다시 빠질 거니까 마이너스 64가 나오고요. 이것은 25에서 9를 빼는 거잖아. 그럼 16이 될 거거든요. 16이 되고 여기 같은 경우에 r제곱 r제곱 어차피 사라질 거고 10r이랑 발음 조심. 그 다음에 여기 6r이랑 계산해주면 얼마가 되는데? 4r이 되겠지. 왜? <laughs> 아, 왜? 왜? 아, 발음 조심하라고. 아, 발음 조심하면 안 돼. 발음 조심해야죠. 발음 조심해야지. 아, 잊었잖아. 어디까지 얘기했어? 10, 아, 저거까지만 기억나네. 4야. 됐지? 됐지? 요렇게. <laughs> 와, 진짜 모르는 척. <laughs> 모르는 척. 야, 다 알잖아. 다 알잖아. 10. 그리고 <laughs> 아, 이거 알잖아. 이거 모르나? 아, 모르면 됐고. 아, 순수하다 진짜. 이거 또 해야 되잖아. 아, 안 하고 싶은데 계속 하게 되네. <laughs> 안 하고 싶은데 계속 하게 되네. <laughs> 얘랑 얘 하죠. 얘 뭐야, 얼마야? 마이너스 26a가 되겠죠. 그러면 26a가 되겠고, 그 다음 여기서 얘 빼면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169가 나오겠네. 그 다음 여기서 얘를 빼면 여기가 25고 여기가 4가 될 거니까 얼마야? 21인가? 그 다음 저거 10R이랑 밑에 있는 거 얘 계산해 주시면 6R이 되겠네. 됐죠? 그 다음 RR 사라질 거니까 이제 여기 있는 거 좀 정리합시다. 정리하면은 여기 R 나올 거고 이거 넘겨주면 80이잖아. 그럼 20이 되겠네. 마이너스 20이죠. 마이너스 20에다가 여기 계산했었을 때 여기가 4a가 되겠네. 됐죠? 4a가 될 거고 얘는 뭐 좀 계산이 되나? 얘 얼마가 되나? 190인가? 190이죠. 190이 빠질 거고 약분해주면 3R 나올 거고 약분해주니까 85죠. 85 맞나? 95 아닌가? 95죠. 95가 되겠네. 마이너스 95. 그 다음 여기 같은 경우에 13이죠. 13a가 됩니다. 2로 약분했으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고 여기서 얘를 빼면 되겠네. 여기서 아니지. 마이너스 3배에서 더해줍시다. 마이너스 3배에서 더해주고 마이너스 3배에서 더해줍시다. 아니다. 얘를 아, 이거 없애기가 좀 생각보다 어렵네. 그럼 마이너스 3배에서 더해주면 사라지고 마이너스 3배에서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35가 나오겠네. 그럼 마이너스 3배에서 더해주면 그냥 A가 나오겠고 이게 제로가 되겠네. A가 여기 마이너스 35니까 그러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집어넣으면 4 곱하기 얘니까 140에서 누구를 빼주면 20 빼주면 그냥 R이 나오네. 깔끔하게 등장하네요. 오케이? 깔끔하게 이렇게 정답합니다. 그 다음에 3-11번 봅시다. 3-11번이네. 3-31. 자, 3-31번에 보면 원이 하나 있고 접점 이거 맞지? 이거 맞지? 이거 하면 되지? 이거 하면 되지? 응. 원이 하나 있고 그 다음 3,3이 있는데 반지름이 루트 13이야. 접선의 접점을 각각 T1, T2라고 했었을 때 PT1과 PT1 prime의 길이비가 1대 2가 되더라 라고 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되겠네요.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있을 거고 얘가 지금 1입니다. x-3의 전체의 제곱과 y-3의 전체의 제곱이 13이 되는데 얘 두 가지가 있을 때, 자, P에서 여기에다 접선을 그었어. 자, 원이 하나 있고요. 또 다른 원이 하나 있을 거란 말이에요. 원과 원이 이렇게 있을 텐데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 나겠지만, 그러면 자, <clears throat> 여기서 그었다고 칩시다. 여기 P라는 점이 있어. 그러면 이렇게 그었거든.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 접점 T가 있겠지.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그었어요. 여기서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가 T prime이 있겠죠. 자, 근데 PT prime과 PT 대 PT prime의 뭐야? 얘가 1대 2라 그랬으니까 1대 2다라는 관계식을 최대한 이용해주면 되는 거고, 어차피 P의 좌초니까. 자, 얘를 뭐라고? x, y라고 두시면 되겠네. 오케이? 그럼 봐. 어떻게 하는지. 관계식 만들면 끝이거든요. 여기서부터 이만큼 길이가 1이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만큼 길이 구할 수 있죠. 그러면 봐. PT의 길이의 제곱부터 나옵니다. 그러면 PT의 길이의 제곱은 여기서부터 이만큼 1, 여기서부터 이만큼 거리가 있을 텐데 얘가 0,0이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에서 뭘 빼주면 된다? 1을 빼주면 얘가 만들어진다는 얘기고, PT prime의 전체의 제곱이 있을 텐데 얘도 마찬가지죠. 얘가 지금 3,3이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이만큼 거리를 재면 되는 거니까 x-3의 제곱에 y 빼기 3의 제곱이 되는 거고, 그게 여기서 뭘 빼주면 되는데 반지름의 길이의 제곱이니까 13을 빼주면 되겠지. 오케이? 됐어? 그러면 여기에다가 루트 씌워주고 루트 씌워주고 그게 1대2니까 관계식 다 만들어졌잖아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얘기라고. 오케이? 다 됐다라는 얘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문제 봅시다. 3-32번입니다. 3-32번이야. 3-32번은 2,0을 지나는 직선이, 그리고 거기 보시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과 만나는 두 점 BC에서 만날 때 중점의 자취를 구하시오. 자, 여기에 어떤 지점이 있느냐 하면 2,0이야. 아, 2,0 왜 여기죠? 아씨, 여기 그냥 원 하나 그리자. 원 하나 그리고 여기 2,0입니다. 자, 2,0이다라는 게 있을 텐데, 자, A라는 지점에서 여기서 그었을 때 생기는 지점이 누가 되는데? B랑 C가 이렇게 만나는 거야. BC랑 만났을 때 뭐야? BC의 중점 P의 자취야. 중점이래. P의 자취. 그럼 봐. 잘 보세요, 이제. 이게 중점이잖아.
그냥 중점이 아니라 어떤 거? 원이 이렇게 있어요. 원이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자, 중점은 뭐예요? 현의 중점이죠. 현의 중점에서 원의 중심이 있어. 이렇게 내리면 뭐가 되는데? 당연히 수직 2등분 된 사람 수직이죠. 합동이잖아. 쎄쎄쎄로 합동일 거 아니에요. 중점이라면 이 길이 이 길이 같고 얘 공유되고 얘랑 얘랑은 반지름 같으니까 그러니까 얘 직각이 된다는 얘기지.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직각이라는 얘기야. 그럼 끝났죠? 이렇게 이어주면 되겠네요. 끝입니다. 얘가 0,0이고요. 여기가 x, y고요. 와, 깔끔하다. 맞지? 진짜 진짜 깔끔합니다. P에서 A의 길이의 제곱, 그러니까 PA의 길이의 제곱과 그 다음에 PO의 길이, PO의 길이의 제곱이 뭐야? OA의 길이의 제곱과 동일할 거니까 다시 한번 보면 PA의 길이의 제곱이 x 빼기 얼마가 된다? 2의 전체 제곱이고 얘가 y 제곱이고 PO의 길이의 제곱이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이고 제일 마지막에 얘가 얼마가 된다? 4가 될 거니까 이거 문제 풀면 되겠죠. 이게 답입니다. 그 다음에 3-19번. 3-19번 안 한 거 맞지? 우리 안 했지? 3-19번. 지난번에 안 해줬지? 가자 가자. 자, 3-19번에 보시면은요, 어떻게 돼 있느냐. 1,1, 그러니까 절대값 x-1의 전체의 제곱이야. 그 다음 두 번째는 절대값 y-1의 전체의 제곱이고 이게 4가 되는데 x가 0 이상 y가 0 이상이거든. X가 0 이상 y가 0 이상인 부분에서 0 이상인 부분에서 얘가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알고 난 다음에 얘를 대칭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일단 원의 중심이 제일 중요하니까 원의 중심을 먼저 찍어봅시다. 원의 중심을 찍어보면 얘가 지금 1,1이라는 얘기거든. 1,1입니다. 얘가 1,1이 되면서 반지름의 길이가 2다라는 거에 좀 어느 정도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있는데 반지름이 2잖아. 반지름이 2인 건 어느 정도쯤 되느냐면 얘가 지금 1이잖아. 1대 y축과 만나는 지점이 2가 될 거니까 이 정도쯤 갈 거란 말이야. 2대 얼마가 되겠어? 그렇죠. 루트 3이 되겠죠. 60도가 생성된다 이 얘기야. 근데 얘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갑니다. 얘가 지금 루트 3이 되거든.
됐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원이 그려지겠죠. 어떻게? 원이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얘기겠지. 그럼 원이 여기 그려지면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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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그려지는 거 아니에요? 그럼 곱하기 4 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곱하기 4 해줍니다. 그런데 얘가 몇 도야? 60도지. 얘가 몇 도인데? 60도지. 얘가 몇 도인데? 90도가 되니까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각도가 얼마가 되니? 얼만데? 아, 산수가 안 된다. 30도, 30도. 150도야? 아, 빠르다. 잠깐만 있어봐봐. 맞아. 30도, 30도. 맞네. 150도. <laughs> 산수가 안 돼. 자, 150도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뭘 해주면 되느냐? 이 넓이 구하면 되겠지. 이 넓이 구하려면 뭐 계산해주면 되고 얘도 계산해주면 될 거니까. 오케이? 곱하기 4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한 개 더 남았죠. 3-21번이야. 자, 3-21번에 양수 A에 대해서 그래프를 일단 그려야 되겠네. 양수 A에 대해서 자, 저렇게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B라고 하자 라고 돼 있네. 자, 자, 대략적으로 원이 있을 텐데 어떤 원이 있을 거냐. 내가 대략적으로 일단 그려볼게. 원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근데 원의 사이즈가, 자, 원의 중심이 얼마가 될 거냐면 0, 마이너스 a예요. 대략적으로 그렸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거고 이렇게 가는 건데 문제는 여기에 x축이 이렇게 있겠죠. x축이 한 요 정도쯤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x축이 몇 등분 될 거냐면 여기서부터 이만큼 길이가 a잖아. 근데 하나, 둘, 셋, 네 개, 네 칸 가야 되잖아. 네 칸 가야지만 위로 얼마가 된다? 이쪽 지점이 결국에는 4a, 0가 될 거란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자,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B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만나는 두 점이, 여기 X축과 만나는 두 점이, 이게 X축과 만나는 두 점이고 여기가 AB라고 했어. AB 뭐 그냥 아무 때나 잡을게. AB, AB 뭐 아무 때나 잡으면 되는 거고. 자, 근데 뭐라고 돼 있어요? PAB의 넓이가 8루트 6이 되도록 하는 점 P가 3개가 될 때에 P1, P2, P3라고 하자. P1, P2, P3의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A 더하기 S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럼 봐. 이게 끝났네. 보면 끝이야. 어? 쌤, 그냥 이렇게 이거잖아. 이게 P1이겠지. 왜? 이게 4A잖아. 4A가 되도록 만들어주는 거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다는 얘기잖아. 왜 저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느냐? 니들 생각해봐. 원이 이렇게 있어. 여기 현 AB가 있어. 그러면 현 AB를 공유하는 것인 삼각형들 중에 만약에 P가 여기 있어. P가 여기 있으면 높이가 요만큼 된다는 얘기잖아. 높이가 요만큼 되는 원은 평행선을 그어가지고 몇 개 나오는 거야? 4개 나오잖아. 근데 3개 나왔다라는 얘기는 딱 어떻다는 얘기야? 여기서 접했다는 얘기지. 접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얘기잖아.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졌고 요 거리 그대로 요 밑에 있다는 얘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다는 얘기잖아. 맞죠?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얘기지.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나 마찬가지더라. 오케이? 다 됐나요? 자, 근데 원을 좀 더 예쁘게 그려보자. 이미 끝나는 것 같은데? 원만 제대로 그리면 끝인 것 같은데? 몇 등분이야? 5등분이야. 자, 5등분이야. 5등분 잘하는지 봐라. 아, 5등분 해보자. 예, 2.5등분. 하나, 둘, 아씨. 이렇게, 셋, 이렇게 갔다고 칠게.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갔다고 칠게. 자, 여기에서 이렇게 갔어. 높이 얼마인지 알지? 4A야. 높이 4A야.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야. 자, 그 다음 밑에 4A니까 여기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될 텐데 어쩔 수가 없네. 원의 중심이지. 원의 중심이고 여기가 얼마가 되는데? 5A죠. 반지름이 5A죠. 여기 몇 A인데? 3A죠. 여기 얼마가 되는데? 4A가 되겠네. 오케이? 그럼 여기서부터 이만큼 길이 얼마인데? 4A죠. 이거 두 개 더하면 8A죠. 8A 곱하기 왜? 지금 이 지점과 이 지점 어차피 이건 넓이 똑같은 거니까 이 지점에서 높이 만들어주면 되는 거니까 8A 곱하기 여기서부터 이만큼 여기가 3A고 여기가 5A니까 8A가 되겠지. 맞죠? 8A. 8A 곱하기 8A에다가 2분의 1을 곱해주고 이거의 넓이가 얼마가 된다 그랬느냐면 PAB의 넓이가 8루트 6이네. 아이씨, 그냥 일단 A를 구해야 되네. 맞죠? 어? 아, 진짜. 이래 돌렸다가 저래 돌렸다가 여기가 얼마가 되느냐면 요 지점이 5A입니다. 요 지점이 A가 됩니다. 그러면 25니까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길이가 1대 루트 24? 그러면 루트 24니까 2루트 6이 되거든. 2루트 6A가 됩니다. 그러면 2루트 6A랑 4a만 곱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가 나오는데 그 결과가 얼마가 나온다? 8루트 6이죠. 8루트 6이 될 거니까 4, 아, 아 다 사라지니까 a가 얼마 나온다? 1 나오겠네. 오케이? a가 1 나옵니다. 그럼 a 1 나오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답 나오겠지. 오케이? 됐죠? 끝입니다. 쉬었다 갑시다. 쉬었다가.